초고수 형님과 아투더빠 김서방, 자, 오늘도 출발합니다. 자, 여러분, 오늘 태안의 흔한 동네 해수욕장에 나왔습니다. 지금 여기 모래사장이, 와, 모래사장이 쫙 펼쳐져 있고 돌들도 있고 바위도 있고 경치가 끝내줍니다. 흔한 해수욕장에는 뭐가 있을지, 낙지는 있겠죠. 이곳저곳 한번 뒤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오늘 초고수 형님과 아투더빠 김서방이랑 같이 왔습니다. 자, 해수욕장이 시끄럽게 한번 떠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같이 해루질 가시죠. Let's get it! 어저께 술을 너무 많이 먹어갖고 아직도 안 깨네요. 오늘 또 잡은 걸로 또 해장술 할 텐데 큰일 났습니다. 아, 오늘 좀만 먹을래? 자, 여러분, 여기 지난 가을에 아투더빠 김서방이랑 와가지고 낙지 잡아다가 대낮부터 소주 먹었는데 벌써 시간이 이렇게 흘렀습니다. 겨울이 지나고 봄이 왔습니다. 봄이. 자, 이 봄에 또 낙지가 올라와 있을지 궁금하네요. 김서방이랑 초고수 형님 일찌감치 들어갔는데 벌써 또 많이 잡은 거 아니야? 김서방, 뭐 좀 잡았어?
어, 잡았어.
뭘 잡아?
돌 잡았지.
아하, 돌 잡았네.
어, 너 줄까?
응? 오늘 진짜 손가락 빨리 생겼다. 낙지 없어요?
아직은 소식이 없고.
아직은 소식이 없어요? 우린 뭐 시간이 다 해결되니까.
내가 잡아줄게. 입술 터진 거 보이지?
입술 다 터졌어?
응.
술 얼마 먹었어?
아니요, 삼 일 연장 해루질 오늘.
삼 일 연장 술이지.
그렇지? <laughs>
<laughs> 김서방 바지락 줍는다.
어, 나 처음으로 바지락 가져가 본다.
아, 야, 바지락 줍네, 야.
<laughs>
야, 어지간히 잡을 게 없나 보다.
없어.
<laughs> 오늘도 형님께서는 열심히 또 쑤시고 계십니다. 사상 초유의 개털 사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웅덩이에 고여있으면 낙지가 있다고.
그래요?
이거 딱 해서, 아니, 떴다, 야. 아무것도 없네, 그냥. 편집.
오케이.
자, 오늘 비 올 것 같아요, 벌써. 아까는 햇빛 났는데 찌뿌둥하네. 야, 아까 잡은 바지락 방생. 자, 이동.
빠이빠이.
초고수 형님의 진두지휘 아래 포인트 이동 결정.
초고수 사령관님이라 그래.
아, 사령관이요?
어.
아, 이제 승진하셨네.
<laughs> 승진하셨지?
야, 나는 교장 선생님인 줄 알았는데 사령관이 군부대로, 군부대로 가셨네.
아, 그런가? 그렇지, 말하면 지켜야 돼.
<laughs> 아이고, 이건 뭐지? 매생인가? 누가 이걸 딱 이쁘게 따서 놓으셨네, 바구니에다가. 이것도 딱 무쳐 먹으면 맛있게 생겼네. 이거 뭐요? 뭔지 알아?
알지.
뭔데?
이거 바다 해초 아니야.
바다 해초.
응.
해초류?
그렇지?
아이고, 해초 맞네.
봤지? 나의 촉. 여긴 내가 아닌 것 같았어, 처음부터.
야, 너는 진짜 모르는 게 없다.
<laughs> 나 장난 아니야, 요새. 난 낙지 냄새 맡고 다니잖아.
어, 너도 냄새로 잡는구만.
어, 냄새가 안 나더라고. 자, 이동해서 낙지 잡으러.
그래야, 가자.
야, 온지 삼십 분 만에 철수네. 자, 빨리 가야 돼, 빨리.
그래.
비상, 긴급 출동.
시간, 시간이 얼마 없어.
비상사태. 없어, 없어. 긴박하다, 긴박해.
뛰어! <laughs>
<laughs> 긴박해. 이동. 왔어, 왔어. 포인트 이동. 있어, 있어, 있어.
뭐가, 뭐가?
있어, 있어. 맛조개 살아있어.
오, 진짜네. 나와 있다.
어, 하나 뽑아봐라.
내가 뽑을까?
어.
야, 짜자잔, 짜자잔.
짠, 짜자잔. 살아있지?
오, 야.
<laughs> 대맛인데 이 정도면?
<laughs> 어, 니 먹어볼 테야?
어, 나이다 담아줘.
아, 그래. 너야.
<laughs> 뭐 이런 건 다 나요.
바다 우렁이.
뭐요?
어.
참골뱅이.
어, 그렇게 불러, 거기는?
어, 참골뱅이.
어, 야, 너, 너 해라.
아이, 아이, 아, 이런 건, 이런 건 다 여기다 담으면 환장하네.
너는.
빨리빨리 와, 빨리빨리. 답답하네. 지금 늦었어, 늦어. 자, 포인트 왔고 한번 샅샅이 한번 뒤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아이고, 벌써부터 개조개 패각이 그냥 딱 나와 있네. 여기 개조개 있다고. 이런 거 보면은 알아요, 개조개가 있는지 없는지. 아이고, 여기 또 아픈 기억이. 여기서 개조개 캤다가 한 삼 일 알아 누웠어요. 여기 진짜 힘든 곳이죠, 캐기. 김서방 바글바글해.
뭐가 바글바글이야?
일로 와봐. 완전 완전 난리 났어.
아이, 금방 갈게.
어, 빨리 와. 제대로 낚였구만. 여기 말똥성게가 바글바글 하다고. <laughs> 와봐.
너 자꾸 나 왜 오라고 한겨?
바글바글 하다고.
아, 그래요?
말똥성게가. <laughs> 여기.
야, 그러네, 말똥이.
어, 오늘 한번 먹어볼래?
그래요, 몇 개 주워봐.
내가 맛있게 또 요리해줄게 오늘.
어, 네가 까줘.
알았어. <laughs> 까는 건 내가 잘 까지. 말똥이 큰 걸로만, 큰 말똥이 몇 마리만 담아갈게요. 자, 요것도.
아,
아, 말똥성게 형님 너무 많이 잡으면 이거 힘든디.
그 네 담당이요.
아, 너무 힘드네. 형님이 챙겨준 홍삼 하나 먹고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거 광고 아니에요. 아이고, 이렇게 바다 다니려면 홍삼 먹어야 돼. 잘 먹어야 해요. 아, 진하네, 진해. 자, 오늘도 여지없이 돌틈에 바위틈이지 해삼 패밀리 해삼 한 대여섯 마리가 있네요. 아직 작은 거요. 물이 더 빠져야 할 텐데. 미역이 미역이 이제 살살 올라오네요. 올라온 게 아니라 살살 여물고 있어요. 미역도 따다가 맛있게 한번 해 먹어야죠. 좀만 더 커라. 어, 여기도 여기도 미역이, 아, 이제 좀만 더 크면 될 것 같은데.
뭔 빤스 보이게 숙이면서 뭐하고 있는지 모르겠네.
너 해삼 뛰어.
해삼? <laughs> 야, 이거 진짜 왕코딱지만 하다, 야.
살사더.
방생해주고 우리 큰 거 주먹만 안 써간 거.
어. 그래, 그거 잡자.
이것 좀 파줘봐. 내가 어저께 실패했어, 여기.
야, 나 저것도 실패했는데 여기서 또 실패하라고?
인생은 실패하면서 성장하는 거지.
그래, 한번 보여줘봐.
어. 같이 한번 하자. 힘들다.
그래, 같이 하자.
여기는 내가 <laughs> 너 오면은 시킬라 그랬어.
아, 그랬어?
어, 한번 파보자. 아, 개조개 군역 하나를 이틀 동안 찍네. <laughs> 자, 여기가 진짜 이틀 동안 기다렸습니다. 이걸 팔라고.
야, 다구야, 그냥 가면 안 되냐?
<laughs> 일단 힘 빼면 안 돼.
어, 어 실패.
일단 또 실패요.
<laughs>
다음 주에 팔 수도 있어.
연속 실패.
옆에서 낙지, 낙지 보셨다 했는데, 아이고, 장갑도 안 끼셨네.
아니, 저기 똑 들어가서.
쏙 들어갔어요? 잡혀요?
예, 잡혀요.
잡혀? 잡히면 또 가능성이, 어, 있네.
그러니까.
아이고, 있다. 그 살살 해야 돼. 끊어진 게 하나 잡아도. 손 조심하세요. <laughs> 손 비, 아이고, 아이고, 낙지다. <laughs>
야, 다리가 그런데 왜 이렇게 많이 잘라졌냐?
다리, <laughs> 다리가 끊어졌어.
말려줘서.
야, 아이고, 낙지를 잡으셨네. 부럽네요. <laughs> 근데 다리가, 다리가 배고파서 찍어 먹었나 봐요. 그쵸? 이야, 축하드려요. 부럽네. 아이고, 낙지를 잡으셨네. 야, 살조개랑 뭐 온갖 천지 다 주웠네. <laughs> 이야, 전문가네. 낙지도 잡고 기가 막혀불구만. 오늘 꽝치나 했더만 해삼이 여기 있네. 해삼이. 어이구, 맛있는 사이즈. 여러분, 와, 먹을만한 맛있는 사이즈 해삼. 요거는 챙겨야지. 뭐하냐?
야, 다구야, 형님이 이만한 거 잡아줬다.
형님이 잡았다고?
그럼.
야, 네가 잡았다고 거짓말 할 줄 알았더만.
<laughs> 그럼.
잡았네. 야, 크다.
그지?
무거우니까 네가 들어. 가자.
아니요, 타구야.
<laughs> 아니, 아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양반.
아니야, 너.
야야야야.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야, 너 가, 야, 야.
아니야, 너야.
또 넣네, 그냥. 온갖 잡동사니 다 넣네. 다 개조개를 싫어요. 무거워서. 자, 형님은 또 개조개 캐고 있어. 안 작았네.
해야지.
쉬는 틈이 없어, 틈이. 있어요? 와.
있지.
음에. 아이고, 아이고, 이거 그나마 낫네. 와우, 나왔다. 아니, 돌인디?
이거, 이거 돌이요.
<laughs> 돌이었어, 돌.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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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지.
아, 개조개. 이야. 형님, 와, 아, 여기도 몇 마리 잡았네. 오자마자 그냥 개조개. 여기는 시커먼해. 김서방처럼 시커먼해. 지금 물이 빠지고 있어서 여기로 한번 건너가 볼게요. 물이 들어올 때 건너가면 위험합니다. 나 섬에 들어갔다 올게. 어, 섬에 갔다 올게. 섬에 들어왔어. 별것이 다 있네. 톳도 있고 미역, 야, 미역도, 미역도 있네. 해삼이 없네. 여기 바위 밑으로 물이 빠져야 하는데 없습니다. 섬에 들어왔는데 아무것도 없네. 다시 넘어가야지.
야, 김서방 열심히 지금 캐고 있습니다. 열심히 사네. 섬 탐사 실패. 아이고, 여기는 박하지가, 아이고, 박하지가 승질났네. 아이고, 그냥 있어 있어. 안 괴롭힐게. 야, 승질났어. 자, 여기 사이에 말똥성게, 아이고, 해삼 있네. 아이고, 요거 사이즈 괜찮겠다. 일단 말똥성게 큰 거, 작은 거 놔두고, 어, 큰 거 잡고, 요 뒤에 해삼. 좋았어, 해삼. 야, 이거 괜찮다. 오, 괜찮네. 좋았어. 자, 토실토실하네. 요거는 챙겨야지. 오, 좋았어. 세상 큰, 이야, 거의 삼십 센티미터 되겠는데? 삼십 센티미터짜리 왕해삼. <laughs> 김서방 왕해삼이요. <laughs> 여러분, 사이즈 보세요. 이거 환장하네. 야, 이렇게 큰 해삼이? 이거 뭐요, 이거. 와, 대박. 야구 빠따 해삼을 주네. 요거는 무조건 가져가야지. 이건 보약이다, 보약. 너 이런 거 봤냐? 내가 또 이거 보여줘야지.
응.
어, 너 큰 거 잡았어?
어, 대결해야지.
아, 그래요?
어.
내게 더 클 것 같은데?
해봐.
하나, 둘, 셋.
셋.
야, <laughs> 야, 이 정도는 돼야지.
아, 야, 진짜. 야, 야, 졌다, 야.
어디 뭐 여기다, 어? 명함도 못 내밀어.
그래요?
봐봐, 야, 요 정도는 돼야지.
야, 크네. 야, 다구야. 줘봐.
야, 어, 너 해라, 야.
어, 내가 뺏으려고 했는데 좋다.
<laughs> 그래요?
<laughs> 크네, 진짜.
<laughs> 해삼을 좋아하네. 해삼맨이네.
어, 나 이제 해삼 좋아하잖아.
내가 오늘 해삼 일 등이다.
그래, 오늘 메뉴는 해삼 밥이다.
해삼으로 내가 맛있는 거 내가 해줄게.
응. 그래요?
해삼 덮밥.
오케이!
오케이.
해삼도 있는데 야는.
김서방 뭐하냐?
아유, 뒤집었는데 이렇게 쪽수가 길게 있네?
뭐 개조개요?
어.
맞네.
아따, 야, 웜에.
<laughs> 봤지? 바, 바로 나오겠네, 여기 있네.
야, 물 쏜다. 이야, 이거 완전히 거저먹기인데?
응. 그럼.
여허, 오허.
어, 아.
거저먹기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코.
아이고, 옆에 해삼도 조그만 거 있고.
어, 얘는 절로 가.
<laughs>
이, 이거는 내 동생인데.
어.
이야.
사이즈가 클란가?
근데 조그만 크기 사이즈가 아닌 것 같아.
그렇지, 그렇지.
아이,
아이고, 아이고, 괜찮네.
맛있는 사이즈네.
어, 야, 다구야.
아야, 왜 그래?
기다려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야, 목욕시켜가지고. 다구야! 다구야!
<laughs> 야, 그만이요.
<laughs> 여기 넣었어.
무거워. 아무르 있으면 좀 잡아. 아무르.
아무로, 아, 니 아무로 좋아하지?
아무르가 가장 나쁜 놈이리야.
아무로 잡아줄게.
어, 아무르 파티.
어.
여기 해삼이 잘 보일란가 모르겠네. 탁해가지고. 아이고, 한 삼십 센티미터 되겠는디? 오반가? 아, 김서방 빨리 와.
다구야!
왜?
어.
뭐 들고 오는데?
아니요. 이따 선물 줄게.
그러지. 아, 그러지 마.
어.
여기 삼십 센티미터, 삼십 센티미터짜리.
야, 보이지?
보이지, 보이지? 야, 내 손만 내가 양보한다.
야, 그럼 너 우선 요거.
야, <laughs>
<laughs> 빨리 우선 받아, 선물이요.
야, 난 해삼 주는데 아모르파티 주네.
네가 제일 좋아한다며.
이거 내가 좋아하지.
야, 오, 큼직하다.
손맛 봐라. <laughs>
<laughs> 어, 해삼은 내가 한다.
야, 그냥 빠딱빠딱 샀다. 어, 해삼맨이 해삼 팁.
그렇지.
나는 아모르 파티.
다구야, 진짜 선물 줄게.
응. 야, 뭐요? 낙지 잡았어?
진짜 선물 줄게.
이야, 이거 진짜 맛있게 생겼다.
자, 야. 어.
다리 와라. 이거 넣을 데가 없다. 네가 갖고 있어.
그래.
음, 네가 갖고 있어.
이따 내가 이거 탕탕이 쳐줄게.
그래, 여기 이름표 붙여놔라.
<laughs>
<laughs> 야, 낙지, 낙지 결국 잡았네.
아유, 당연하지. 어떻게 잡았나? 영상으로 봐.
알았어. 역시 낙지맨 김서방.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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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네, 군요. 야,
여, 여기, 여기 이거 파세요.
와, 개조개 군요 뻥 뚫렸네. 여기, 여기.
요거, 요거 개조개 군형이에요, 이거.
아, 구독자님 계셨는데 드려야지.
개조개. 어.
우리는 시켜. 우리는 막 시켜버리니까.
다구야, 빨리빨리 파. 야, 다구야, 선수 교체.
아, 그래요? 거의 이제 나올 것 같은데?
야, 이 선수 교체해.
아이고, 거의 다 내가 파놨는데 교체한다네.
아이, 그럼. 그...
부지런히 봐봐, 부지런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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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좋았어! 좋았어! 영차! 야, 물 들어온다!
바로 나오는 거 아니야?
네, 흔들면 알겠지? 드디어 나왔다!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laughs> 와, 이제 드디어 나왔어!
<laughs> 야, 고생했다.
이틀 동안.
야, 너 타이밍 맞게 선수 교체 잘한다.
야, 어, 딱 나오겠더라고.
조각통 이쁜 거 하나 있어, 여기.
저 누구 건지 모르겠는데, 여기다.
어, 그냥 여기다 넣어.
무거우니까 놓고 도망가자야. 예.
<laughs> 화이팅!
<laughs> 아, 예.
파이팅! 잘 먹을게요.
예.
예, 열심히 캐고 계시네. 자, 오늘 신나게 놀았습니다. 김서방이랑 가도록 하겠습니다. 요만하면 뭐 많이 잡았지? 오늘 술안주는 됩니다. 뭐 쭈꾸미, 쭈꾸미도 잡아왔어요? 응. 아따 크다. 손바닥만 하네. 낙지랑 같이 살으라고 넣어놔야지. 야, 쭈꾸미를 잡아왔어. 해삼도 그래도 맛있는 사이즈랑 이거 주먹만한 방망이도 잡았으니까 또 이걸로 맛있게 먹어야지. 야, 오늘 화려하다. 색깔이 화려한 우리 별 불가사리랑 아모르파티. 얘는 나무 밑에 거름 주면은 잘 살아. 아, 쟤한테 줄까? 감나무 이거. 그치? 이거 이거 감나무인데 이런데 거름 주면은 좋대요. 이렇게.
아이고, 화려하네. 걸음이 되어라.
아, 배고파?
어, 빨리 밥 먹자.
그래, 야, 요걸랑 먹자. 어, 이 해삼이랑 먹자고.
<laughs> 먹자.
어?
오늘은 셰프요?
그래요, 내가 해줄게.
야, 길바닥에 앉아서 뭐하냐.
어, 뭐, 알 빼야지.
야, 말똥성게.
다고 먹어야지. 피곤한데. 응.
오늘 말똥성게 손질은 김서방이.
그렇지.
어디 쫓겨났나봐. <laughs> 바닥에 앉아서.
뭐 다른 게 없지?
<laughs> 아이고, 꽉 찼네.
알 꽉 찼다, 야. 어.
조금 빈 것 같긴 한데.
아, 그래?
<laughs> 이거 하고 이거 해삼도 손질해야 해요.
<laughs> 해삼도 해줘?
어, 오늘 손질맨.
어, 그래.
자, 여러분, 이거 해삼이랑 어, 성게 손질해가지고 맛있는 거 해드릴게요.
야, 얘가 맛있겠다.
야, 이건 진짜 대박이다.
응.
야.
이게 맛있지.
형님은 열심히 지금 해삼 손질하고 있고요. 자, 오늘은 해삼 멍게 덮밥 기대해.
성게요.
아, 아 멍게가 아니구나.
<laughs> 응.
성게구나. 해삼 성게 덮밥.
좋았어. 야, 나, 어, 나 빨리 먹어, 먹고 나서 해야 돼요.
야, 입술, <laughs> 입술 불어 터졌네. 이거 먹으면 금방 나서니까 기다려봐.
어.
내가 금방 만들어줄게.
빨리 해줘.
아. 오늘 주방 보조 김서방.
어, 내가 부조요.
야, 요거까지. 요거는 거의 수비드네. 수비드, 수비드가 아니고
수비두바, <laughs> 두바.
<laughs> 이거 수란입니다. 수란.
어.
이걸 먹고 그 다음에 우리 덮밥을 먹으면 돼.
그래요.
알바생
<laughs> 어, 내가 김 알바요.
역시 아직. <laughs> 오늘 야, 여기 소라상에, 응? 소라상에 또 구독자님 구독자님 오셔가지고 그래서 하나 또 만들었어요. 서비스로 맛만 보시라고.
야, 내가 또 서빙 해드려야지.
음, 해삼 덮밥.
야, 이거 한번 드셔보세요. 다구가 어, 고생해서 만들었어요.
음. 예, 옆에 계시는데 맛있게 드세요.
어. 맛은 내가 몰라.
예.
응.
<laughs> 빨리 와야 배고파 죽겠다.
<laughs> 아, 그래. 어, 나 이거 뭐 좀 알바 좀 하고 오느라.
어. 어이구, 어이구, 넘어가네.
어.
앞으로 좀 앞으로 앉아야 해요.
응.
어. 자, 오늘 해삼 성게덮밥.
와, 맛있겠다, 야.
야, 형님 드셔보세요.
이, 이거 먼저 먹는 거?
아, 요거 한번, 네, 마셔주세요. 예, 몸에 좋은 거예요, 이렇게 먹으면.
야, 이, 이것도 좋다.
예.
음.
음, 음.
음.
야.
이렇게 일본에 온 것 같아요, 형님?
그거 일본을 안 가봤는데 이제 가봐야지.
예. <laughs> 와, 이거, 이거 성게, 성게 한번 먹어봐야지.
먹어보자.
그래요.
그래야 알아.
아, 성게가 괜찮네.
음. 야, 나 아까는 뭐야, 생해삼 먹었는데 지금은 삶은 거는 또,
음, 두 가지. 생이랑 삶은 거랑. 뭘만?
야, 또 맛이 다르네.
아, 그래요?
야, 이쪽 다르고 이쪽 다르고.
음, 내가 만들었는데 맛있네.
맛있네, 진짜.
음.
이것도 참 별미다.
음.
올 때마다 또 이것저것 한번 싸워야겠구만.
그래요. 다구야 많이 좀 만들어봐.
<laughs>
야, 이거 참 별미인데?
음.
음.
오늘 열심히 그래도 해삼 주, 주운 보람이 있네요.
음. 야, 나 이거 집에 가서 집사람 해줄라니까 좀 알려줘봐.
알맞게.
아, 이거?
응.
<laughs> 역시 집사람이 해삼 좋아하니까.
근데 해산물 못 가져가서 어떡하냐.
<laughs>
해삼 없어.
음.
생강도 이렇게, 이렇게 곁들여서 형님
어.
응.
생강 딱 해, 해서.
그런 거요?
음, 음.
야, 일본에서 이렇게 손을 집어 먹냐?
아, 음?
이렇게?
그런가? 일본 사람들은 모르겠네.
음.
아야, 와사비 곧 쏜다, 야.
야, 근데 양이 너무 적다.
저거요?
음, 야, 이 맛있는 걸
해산물 적게 잡아갖고 음. 원래 큰 데도 알라 있는데 <laughs> 조그만 거 있네.
<laughs>
국그릇에다.
나는 살다 살다 이런 거 처음 먹어봐.
혓바닥 나고?
음, 혓바닥 나고 처음이야.
나도 처음 먹어본다.
<laughs> 아이고. 아, 또 밖에서 이렇게 오손도손 먹은 게 더 맛있네.
그치?
그냥 붙어갖고.
음, 이 바다 근처라 가지고 진짜 바다 냄새 나고, 응? 진짜 일본 온 거 같다.
지금 바다 냄새 난다고?
응.
아까 내가 방귀 꼈는데? <laughs> 이거 먹으면 보약이지 뭐.
<laughs>
보약이 따로 있겠어요?
어,
그럼.
음.
야, 삶은 해삼이 향이 더 좋다, 잉?
어제 삶은 게 더 맛있어.
응.
그래.
음, 다 삶아야겠어 그냥.
야, 근데 감질 나는 게 요게 빠졌다, 잉?
아이고, 뭔가 이상하더라.
<laughs> 근데 음, 뭔가 좀 허전했지?
이게
이거 먹고 이거 한번 해야 하는데 오늘은 또 이따가 또 바다 나가야 돼요.
<laughs>
밤에도 물 빠져서.
그치?
그래서 오늘은 술은 안 먹고 갔다 와서 먹어야지.
그렇지? 응, 갔다 오면 새벽이요?
<laughs> 그래요? 그럼 또 가야지 아침에.
<laughs> 그렇지.
지옥이구만 지옥. <laughs>
난 벌써 다 먹었다.
아이고, 벌써 드셨어요?
어, 벌써. 어메, 빨리 먹어.
아우, 그래요.
맞아.
형님 진짜 아유 맛있었나 보네.
음.
<laughs> 오늘은 진짜 쌈박하게 먹었네. 짧고 굵게 맛있게.
음.
여러분 또 만통하는 그날까지 바다에서 만나시죠.
야, 진짜 새로운 거 먹어봤다.
<laughs> 아, 그래요?